나얼 패밀리가 있죠?
한 번도 본 적도 없고.
아, 모임이 있나요?
실력자예요.
근데 립싱크를 너무 못했어.
소양맹이 소리였어.
점점 멀어지나 봐. 점점 멀어지나 봐. 점점 멀어지나 봐. 웃고 있는 날 봐. 때론 며칠씩 편하게 지내. 점점 널 잊는 것 같아. 먼 일처럼 점점 넌 떠나가나 봐. 하루는 미치고 다음 날이면 괜찮아졌어. 다만 슬픔에 익숙해질 뿐인걸. 점점 어쩌다 또 생각나. 너를 그릴 때가 오면 숨막히게 지쳐 애써 참아낼 수 있겠지. 이렇게 널 버려.
어쩌다 또 생각나. 너를 그릴 때가 오면
그릴 때가 오면
애써 참아내지.
이렇게 널 버려. 내 아픔도 점점.
세 번째 나얼은 실력자였습니다.
귀엽다, 진짜.
신승훈 씨가 연달아 지금 계속 실력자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예. 실력자는 남았을까요?
자, 궁금합니다.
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스물다섯 살 대학생인 김민석이라고 합니다.
본인은 실력자인데 많은 사람들이 음치라고 했어요. 어땠어요, 느낌이?
절박한데 티낼 수 없다는 게 굉장히 답답하였고요. 아. 그렇지만 제 운명인 걸 어쩌겠습니까? 받아들여야겠죠.
아니, 말을 좋은 문장을 쓰시네요.
정말 앞에 일, 이 대 나얼 있지 않습니까? 그들과 함께 대결을 펼친다면 자신 있습니까?
아, 저 따위가 어떻게.
아우, 왜?
앞서 분들이 너무 대단하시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저의 노래를 하는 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도 좋은 노래 계속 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안타깝지만 우리 세 번째 나얼은 실력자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